자, 삼십오 번입니다. 읽어보겠습니다. 에, 방정식 엑스 삼 승은 일, 아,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일은 영입니다. 한 허근을 오메가 했을 때 이거 값을 구하라겠습니다. 단 에, 오메가 반은 오메가의 켈레 복소수라겠습니다. 음, 써볼까요? 어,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영이다. 에, 한 허근, 한 허근을 오메가 했다. 어, 이런 말 선생님 많이 공부, 설명했죠. 에? 한 허근을 오메가를 했을 때 거기에 관련된 식을 쓸 줄 알아야 합니다. 어, 그 식을 쓰기 위해서 어, 인수분해 합시다. 어, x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이다. 에, 따라서 x는 일, 그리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는 영이다. 자, 보세요. 아, 이것의 한 허근을 오메가 했을 때 관련된 식 써보려고 합니다. 에, 첫 번째, 에, 오메가 삼 승 일입니다. 그리고 어, 지금 이러한 삼 차 방정식 한 허근이 오메가라 한다면 반드시 켈레 복소수도 근이 됩니다. 그래서 오메가 바 삼 승 이것도 일입니다. 그리고 실제 오메가하고 오메가 바, 오메가하고 오메가 바 이것은요, 이것은 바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것의 바로 두 근이에요. 두 근. 그러니까 두 근이니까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 이것은 뭘까요? 마이너스 일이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 이건 이란 얘기입니다. 음, 지금 문제는 이런 상황에서 문제 물이 뭐냐면요. 자, 오메가 마이너스 일분의 일 플러스에다가 오메가 바, 자, 마이너스 일분의 일. 이때 값을 물어봤습니다. 어, 통분해야죠. 그럼 오메가 마이너스 일 하고 오메가 바 마이너스 일. 자, 오메가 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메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입니다. 어, 이거 전개하게 되면요. 예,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. 자, 마이너스 오메가 그 다음에 자, 이렇게 하렵니다. 플러스 오메가 바. 자, 그 다음에 플러스 일. 예, 그 다음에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. 자, 마이너스 이입니다. 근데 대입하면 되겠죠? 예, 오메가하고 오메가 바를 곱하는 것은 일입니다. 일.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일, 그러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. 자, 플러스 일. 그리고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일. 그리고 마이너스 이. 예, 계산하면 삼분의 마이너스 삼. 그 결과는 마이너스 일 된다. 어, 이런 이야기 이제 앞으로 많이 나왔던 문제입니다. 삼 승 마이너스 일, 한 허근 오메가. 그럼 이렇게 식을 어, 세울 줄 알아야 됩니다. 이제 이런, 이런 식은 이제 여러분 다 할 수 있겠죠? 이렇게 통분해서 대입하면 답이 나옵니다. 뭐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죠. 자, 그럼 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